보이죠 이거? 궁까지 쓰고 화포까지 써. 무조건 먹겠다는 의지. 야, 이거 초기화 됐어. 이씨 뭐야.
아빠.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아, 근데 맞잖아요. 헤커트 원래 석화되잖아요. 불안한데 이거. 게다가 죽음의 무도회까지 들었네. 어디가? 아니 어디가? 너 지금 어디가? 설마 블루 가는 거야? 어디가? 어디가? 여기 왜 서 있어? 가, 저리 가. 저에게 버프를 주세요. 아, 진짜 그러지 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No. <laughs>
Living forever is not a blessing, but a curse.
No래. 뭐 물론.
Ah.
야, 너네도, 너네 마저 이러지 마. 야, 날 괴롭히지 마.
Night
날 놓으라고. 날 놓으라고. 그렇지. 아, 회복 센스? 아, 그렇지.
out.
경험치 먹으러 왔어요. 경험치는 줘. 아무것도 안 줄 거야. 얘 뭐해? 어디까지 들어와? 나이스. 그냥 피했죠? 야, 이거 죽지 마라. 아, 큰일 났는데?
Living forever.
그래, 그럼 이번 판도 그냥 이렇게 된 거. 아이, 봐봐. 이거 블루 내가 진짜 먹어야 돼. 이거 진짜. 결집 후 매복 뭐야? 그런 말도 있어? 아, 이거 진짜 개빡게임해야겠다. 이거 쟤네 진짜 꿈에서도 세실리온 나오게 해드려야겠다.
Night in, night out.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합법적으로 로밍을 갈 수가 없어요. 뭐하냐? 니 다 보여, 이 자식아. 뭐 꼭꼭 숨은 거 같아? 다 보인다고, 이 자식아. 봤지? 겁나 뺐죠? 더 맞아라. 아, 이거 그거구나. 아, 일부러 마나 뺄라고 한 거구나. 오, 똑똑한데? 어, 뭐야? 아, 너무 아픈데?
We both know there is no end for us.
회복 날렸죠? 뭐하냐고. 그거 안 된다고. 아! <laughs> 아니, 뭐하냐고. 저기 디거발리오라서 못 이긴다고.
Such a lambent moon tonight.
이거 우리 존버하면서, 어? 우리 세실리온 형 괴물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고. 그럼 강히 이길 수 있다고. 나 괴물 될 때까지만 기다리라니까? 어, 뭐야?
Night in, night, so cold and pale is the moon.
어, 나 죽을 뻔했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그렇지. 이제 슬슬 블루가 나올 거거든요? 블루 나올 타이밍에 헤커트만 죽으면 돼요.
Leave me, Carmilla.
그러면 블루 바로 먹으면 되니까. 뭐야? 나이스. 헤커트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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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그렇지. 응, 아무도 못 봐? 아, 여기는 총체적 난국인데.
구루구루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구루님 감사합니다.
블루 뺏긴 위로금.
Lambent moon.
<laughs> 이런 위로가 또 확실히 되죠. 이런 걸로 슬퍼하지 않아요? 예, 네, 이게 더 슬퍼. 오케이. 어디까지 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나이스. 헤커트 없죠? <laughs> 궁 써서 먹을 거야. 화끈하게 먹어버려. 다 내 거죠? <laughs> 내 거라는 의지? 제발. 아, 뭐해. 아, 제발. 아, 나 놔둬. 나 좀 놔둬. 이러지 마. 너 죽었다, 진짜. 나 블루 먹어야 돼. 아, 이거 큰일 났는데?
I embrace it.
그래도 아직 데스가 없다는 거? 탱크 by 마스크. 뭔데? 뭔 소리야. 탱커 by 마스크 가면 왜 나와? 존슨템 보기 싫어지게 하지 마.
Living forever is not a blessing, curse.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이, 존슨 저 무슨 청가보 2000개 가려나? 청가보만 오지게 갔네. 마스크 안 가고. <laughs> 이건 진짜, 이거는 자, 침착하게 모으고 발사다. 이 자식아. 오지게 침착했죠?
My Carmilla.
아까랑 살짝 달라요 이제. 이거 거짓말 안 하고 근데 세실리온 크면 이겨요. 이 정도? 요런 거? 저 죽었다. 개쫄았죠 지금? 아까 그 족밥 세실리온이 안 와서 개쫄았죠?
Be
나이스! 오, 헤커트 한 건. 아, 그렇지! 어, 지리네. 그래, 다 되면서. 이게 내가 로밍을 안 가서 그런 거잖아. 평생 안 가죠? 너 아까 나한테 졌잖아. 나도 궁 있거든? <laughs> 뮤탈 짤짤이? 네 궁보다 내가 궁이, 아하! 나도 궁 있거든? <laughs> 발라버렸죠? 아, 어디서 라이터블 들고 와갖고.
I embrace it.
됐다, 왔다. 각 나왔다. 야, 그거 한 입만 줘봐. 어, 뭐야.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거 각 나왔다. 이거 무조건 이긴다. 모으고 발사다, 이 자식아. 야, 뭐야. 그래 피하고. 이거지. 이게 무빙이지. 다 살아있잖아요, 이게. 어? 안 꺼져? <laughs> 어, 뭐야. 나도 있어. 모으고 발사다. 그렇지. 어, 미안. 궁도 있는데? 피흡 좀 할게요. 나이스. 오지게 패죠? 피흡 좀 할게요. 아, 나이스. 야, 존슨 궁각 만들어주는 거 지렸다. 그렇지. 어, 저쪽 바닥도 좀 아니구나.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야, 블루 좀만 쉬었다 나오면 안 되냐?
Living forever
그래, 멀리 가있어.
블랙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나 불이야. 나 이거만 먹고 올게. 이거는 일단 우리 팀이 죽든 말든 그냥 무조건 블루 먹을 거예요. 아, 블랙님 멤버십까지 감사합니다.
old.
보이죠 이거? 궁까지 쓰고 화포까지 써. 무조건 먹겠다는 의지. 야, 이거 초기화 됐어. 이씨, 뭐야. 아, 이 미친 화포. 아, 마나만 오지게 날렸네.
Just like
개망했는데? 아, 스택 좀 바로 극복해버리죠. 슬픈 건 금방 잊어야 돼요. 무빙으로 피하면서. 아, 이거 뭐야. 야, 저런 애 태우지마. 너 택시 썩어. 바로 먹어버렸죠? 나이스! 그렇지! 와, 지리네. 깜짝 등장이야. 죽어줄래? 나이스! 평, 다 궁 쓰고 화끈하게 잡겠다는 의지. 탁탁탁탁. <laughs> 발라버렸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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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큰 알이야? 큰 알이야. 그렇지. 아, 뭐야, 이기네. 강 이기네. 그치. 이러면서 돈이 개꼴등이네. 개수럭이네. 딜량 1위? 나이스. 나 딜 좀만 넣게 해줘. 나이스. 이런 식으로. 저 뭐야. 모이면? 모이면? 아, 안 모이네. 아, 아깝다. 딱히 지금 당장 떠오르는 게 없어가지고. 우와! 딜량 1위다! 평타다! 이거나 처먹어줄래? 궁이 찌롱. 안 죽지롱. 무빙, 무빙. 다 피하죠? 다 피하죠? 옆으로 피해가죠? 그냥 피해가죠? 그만 때려. 그냥 피해가죠? 회복 쓰죠? 나 왜 안 죽냐? 그렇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오래 버텨? 그렇지. 이겼는데? 이긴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상대팀에 있었는데 라고 하면 이 전판 말하시는 거예요?
저 오늘은 이거 첫 판인데? 뭐를? 아마 사칭 보신 것 같아요. 폭곡이라고 저 사칭범 있거든요.
Why are you so
아마 그 사람이 추한 거 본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돈이 왜 이렇게 나 찌질이지 진짜? 나 실수로 마스크 간 것도 아닌데? 그 아마 폭곡이라는 사람이 저 사칭해서 한 거라서 전 모르는 일이에요. 나이스. 이거 땄죠? 그렇지. 이기네. 아니 결국 블루를 못 먹지만 이기네. 그렇지. 모으고 나이스. 근데 이거 어차피 괜찮아요. 무조건 딜량 1위라서 이 세실리온을 한다는 거는 그냥 딜량 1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게임 뭐 승패 그런 것보다. 이게 모아서 모아서 패는 맛이다 이 자식아. 궁 쓰고 달려야겠다. 야, 나 궁으로 잡고 싶어. 오케이. 아, 너무 무리했는데? 오반데 이거? 아, 잠깐만. 와야 잠깐만. 야, 우리가 이렇게 할 정도로 유리한 거야? 모아서 쳐맞아 이 자식아. <laughs> 뭐 하려고 하지 마. 어? 아, 번지라도 뜨자. 다 피하죠? 다 피하죠? 니네 다 맞아. 맞을 준비나 해라. 그렇지. 어, 근데 mana가 안 딸린데? 굳이 이제 블루가 필요 없는데? 뭐야. 뭘 멀티 어택이야. 뭐 하겠다고. 아, 핑만 오지게 찍네 진짜. 이게 빈수레가 진짜 요란하다니까요. 아니 핑만 오지게 찍고 뭐 하는 것도 없으면서. 아, 이거 밟아줘. 아, 이거 좀 밟아줘. 아, 너무 아파. 고독하게 혼자 맞죠? 나이스! 모아서 치는 맛이다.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아, 바당 존나 신고하고 싶다 진짜. 아까부터 바당궁에만 계속 죽네. 근데 세실리온이 딜 뽑기 정말 좋아가지고 얘가 살짝 좀 뭐 잘생긴 굴드 느낌이잖아요. 딜 넣기가 너무 좋아요. 아, 근데 궁극기가 아무리 봐도 궁극기가 개사기처럼 보이지 않는데. 피비 너무 쓰레기인데 궁극기 이거. 그냥 이동속도 빨라지는 그거 아닌가?
Is
나이스! 와, 이거 지렸다 방금. 와, 존슨궁 지렸다. 이거는? 야, 너네 다 모였는데? 그렇지? 어떻게 버틸 거야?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버틸 거야? 이렇게 버티는구나. 야, 제발! 잘 버티네. 쟤네가 할 줄가 아네, 역시. 잘해. 그치? 아, 조에도도 잘해. 오, 발리오가 진짜 까다롭네. 아니, 아까부터 바닥이 나를 너무 때리네, 진짜. 뭐 잘못한 것도 아닌데, 내가. 아, 그리고 블루를 아직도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이거 혹시 뭐 그런 게 있어요? 막 세실리온이 있으면 블루를 주면 안 된다 뭐 그런 거라도 있나? 아, 이게 자꾸 궁극기에 흡혈이 있으니까 사람이 자신감이 너무 생겨요. 어, 나이스! 어, 내 친구 내가 화폭 써주죠? 야, 이거 야, 그림 맞으면 큰일 난다! 강 피하죠? 무빙 살아있으니까 그랩스 엄두조차 못 낸 거예요 지금. 나이스! 추진력으로 등장이다 이 자식들아. 어디 가냐? 그렇지.
not a blessing.
바로 땡가버리죠? 가면서 쳐맞아요? <laughs> 강 피하고 나이스. 야, 걔 죽여야 돼, 걔 죽여야 돼. 그 미친 바당. 그렇지. 야, 바당 죽여라. 바당 죽여라. 궁 써버렸다. 아, 다 죽여라. 나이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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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무빙. 그냥 달리죠? 그냥 달리기만 할게요. 달리기만 할게요. 니 뭐야 이 자식아. 저리 안 가? 그렇지. 어, mana 없는데? 어, mana 다 어디 갔지? 아, 존나 얄밉다 저거. 아, 이거 나 줘. 진짜 이거 다 줘. 이거 다 줘. 나 이거 다 줘. 아, 저기 한 명뿐이 아니었네. 아, 나 buff 좀 줘라 진짜. 일단 삐졌으니까 저기 안 가요? 개삐돌이죠? 어?
You
이거 들어온다고 너? 야, 이거 뺏으면 레전드? 그렇지. 어, 뭐야, 뺏었어. 진짜 레전드야. 아, shit. 야! Nice! 궁 쓸 건데. 뒤에서 때릴 건데? 다 피하죠? 다 피하죠? 그렇지. <laughs> 평타로 죽일 거야. 아, 나 mana 없다. 또 mana 없다. 아. 막 이게 내가 mana가 없으니까 자꾸 지잖아. 이거 나한테 blue 줬으면 이겼어. 모아서 다 죽여버려. 그렇지. <laughs> Moving, moving. 다 피하죠? 다 피하죠? 밑에다 써버렸죠? 그렇지. 이거 진다고? 이거 진다고? 에이, 이거 진다고? 그러지 마. 말도 안 돼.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우리 팀 다 지금 존슨 지금 가죽 갑옷만 지금 진짜 몇천 개 가고 있는데 이걸 진다고? 에이, 바로 존슨 궁 쓰고 달리죠? 분노의 궁. 그렇지. 보자. Nice! 어, 뭐야? 그렇지. 이걸 이렇게 맞는다고? 이걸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맞는다고? Nice. 저 모스코포만 잡으면 돼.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자, 가자. 뭐야, 얘밖에 안 죽었어? 이 그림은 아마도 세실리온이 좋아하는 그림이긴 해요.
know
마음 놓고 stack 먹을 수 있으니까. 아내가 뭐라고 안 하죠. 별말 안 해요. 뭐 얘기하고 한 거라서. 그리고 뭐 연애 때도 맨날 이래가지고 게임할 때 원래 맨날 이렇게 한다는 거 알고 있어가지고 상관없어요.
I embrace it.
그래도 게임할 때 막 진짜 막 쌍욕하면서 욕하진 않잖아요. 뭐하냐? 다 보인다. 이거 왜 보이는 거야? <laughs> 이거 왜 보이지 이거? 이거 몇 팩인가? 어이 뭐야? 어, 대놓고 당할 뻔. 어, 다 보여? 어, 화폭 있어요? 그렇지. 와, 큰일 날 뻔했다. 진다고? 그렇지. 안녕! <laughs> 발라버렸어! 너도 발릴 준비나 해라, 이 자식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아, 제발. 아, 뭐가 문제인 거야? 뭐가 이렇게 센 거야, 쟤네. 어, nice. 와, carry 좋았다. 아, 너무 잔인해. 너무 잔인해. 그렇지. Nice 바닥. 오히려 지 벽에 가다 죽죠? <laughs> 좋았다. 뭐야, 이거. Nice! 뭐야? 어? 에? 뭐야? 시참이요? 시참 맨날 했는데? 시참, 근데 저 방송마다 시참 맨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솔랭 좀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Nice! 얻어 걸려. 다 내 거야. 그렇지! 욕심쟁이야. 일로와, 일로와. 다 내 거야. 그것도 내 거야. 네가 내 blue 뺏었으니까 걔는 내 거야. 이건 내가 뺏어. 그렇지. 기다려라. 모아서 바로 죽여버려. 그렇지. 아, 뭐야. 그래, 프랭코는 뺏겨도 blue는 안 뺏기지. 아, 뭐야. 오늘은 아마 그냥 솔랭 좀 할 것 같아요. 응, 뭐였어? 누가 각좀 안 만들어주나? Nice. 어디야? 이거 맞았다. 그렇지. 못 버티죠? 무섭지? 요즘 모이나요? 모이나요? 오케이. 어, 이거 뭐야?
We both know
아이야, 이야.
와, 바닥 미치겠다 진짜. 아니 잠깐만, 죽으면 안돼. 진짜 죽으면 안돼. 이거 진짜 이거 마지막이야, 이거 마지막이야. 제발 제발. 헤커트 나왔는데? 헤커트 어딨지? 아, 헤커트 죽었구나. 아 진짜 버텨야 돼. 아니 아니 아니, 가면 안돼, 가면 안돼, 가면 안돼, 가면 안돼. 어? 가도 되나? 가도 돼? 아이 가면 안돼, 진짜 안돼. 아이씨. 아니 오늘은 아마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시참을. 지금 전설인가 그래요. 아니 근데 아직 one coin 남아가지고 진짜 지면 안 되는데. 막아야 돼 친구들아. 그렇지! 뭐야? 엉틸 튈 생각도 하지 마 이 자식아. 봤지? 응? 죽었죠? 그렇지. 이 이상 못 들른다. 봤지? 아 이게 모스코프가 개돌이 너무 좋아가지고 특히 아까부터 저 바닥이 침투력이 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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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았다. 아 아깝다. 야 글로 들어오냐? 니 법사잖아. 시뻘건 궁 쳐맞아. 이게 어이없게만 프랭코한테 안 끌리면 돼요. 뭐야. 아 누 끌렸다. 나이스. 일단 혹시 모르니까 화폭 모아놓고 접해버려. 야 이게 디거가 이게 좋네. 죽어도 바로 태어나니까. 나이스! 궁 쓰고 합류. 궁 쓰고 오질 합류다. 그렇지 다 모았다. 아 이 새끼 또 시작이야. 아, 제발. 우와 살았다. 우와 살았다. 야 나 진짜 살았다. 아, 아깝다. 다 따나? 다 따나? 그렇지. 모스코프 모스코프 나이스. 와 됐다 됐다. 지금 일단 overdeath라서. 아 이거 무슨 두 판 했는데 맥이 다 빠지네. 아 뭐 한 번 죽었더니 화장실 갔다 와도 되겠네 이거. 너무 오래 걸리네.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이스! 짜잔! 따라라란 딴딴딴. 그렇지. 아 이러면은 좀 해커트한테 욕한 게 좀 그런데. 화질 이거 설정에 톱니바퀴 눌러가지고 화질에서 아마 변경하면 될 거예요 아마. 어 뭐야? 아 나 타고 싶지 않았는데 어디 가게? 안녕. 아야야야야 잠깐만. 개 썩은 동화줄 냄새나네. 기다려. 야 그런 거 혼자 하지마. 불안하니까 혼자 하지마. 같이 해, 같이 해. 모든 거 다 같이 해. 나 바닥 궁 좀 빼줘. 바닥 궁만 빼면 돼요 진짜. 여기다 얘들 다 맞지로. 아 큰일 났는데 저거? 갇혔는데? 아 큰일 났다. 여기서 프랭크 올라가잖아. 내 친구 내가 지키죠? 내 친구 누가 지켜? 내가 지켜 이 자식아. 맞지? 화폭 날려주죠? 나이스! 발라버렸고 궁 없죠? 궁 없는 바닥 저리 꺼져. 나이스! 응, 날라다녀. 그렇지! 가자! 갑시다! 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금방 끝내드릴게요. 니 뭐하냐 이 자식아. <laughs> 이거지. 끝냅시다. 바로 선봉에 서버리죠? <laughs> 아 이거 그래. 아니 의심을 안 했지. 당연히 그냥 살짝 우리가 유리하지 않은 정도? 뭐 그거였는데 이제는 살짝 이제 유리해졌어요. 아 좋았다. <laughs> 그렇지.
아, 전판에 그 폭고기라는 사람이 추를 하긴 했대요. 추해가지고 역전당했대요. 뭐 그러고 듣긴 했는데 전 잘 모르겠네요. 아, 좋아. 거의 100개 같은 별 한 개죠? 딜량 좀 볼까? 아, 당연히 내가 딜량 1이지. 그치. 아, 깔끔해. 바로 칭찬 박아버리죠?